대한민국 정부 인사혁신처에서 해외 인재를 대상으로 공직 설명회를 개최합니다. 인혁처 담당자들은 미국 동부와 중부 지역 대학 9곳을 방문해 정부 채용 분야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며 개별 면담과 공직 선배와의 대화 등 부대 행사도 진행합니다. 대상은 유학생과 재외동포로 학석 박사 학위 소지자 및 취득 예정자, 또 포스트닥터 현직 기업 경력 재직자입니다. 경력 지원자들을 대상으로 오는 6월부터 실시할 예정인 민간 경력 5급, 7급, 개방형 직위 채용 분야와 부처 자체 경력 채용 정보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또 학부생들을 대상으로 5, 7, 9급 공개 경쟁 채용과 외교관 후보자 선발, 영사 7급 등의 응시 방법 등을 안내합니다. 중부지역 설명회는 오는 23일 위스콘신 대학을 시작으로 노스웨스턴대, 시카고대, UIC대, 일리노이 어바나 샴페인대 순으로 진행됩니다.